바르긴 발랐는데 금방 날아가 버리는 느낌? 진아님이 튀셔가지고 제가 막 광고에도 진아님 피부에 안 맞으면 절대 좋다고 말씀을 안 하시거든요. 이 앰플은 너무 좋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진짜 피부가 무슨 사막에서 오아시스 만난 것처럼 싹 진정이 돼. 벌써 올리브영에서 삼관왕이나 한 제품입니다. 안녕 밀물이들, 오션이에요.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그런지 얼굴에 열이 엄청 오르지 않나요? 진짜 씻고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얼굴에 열이 확확 올라. 그래서 오늘은 피부에 열은 내려주면서 속보습은 확실하게 잡아주는, 말 그대로 쿨하게 보습부터 진정까지 책임져주는 앰플을 추천드려보려고 합니다. 아마 제 get ready를 자주 보시는 밀물이들이라면 설마 그거? 라고 예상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바로 이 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나노 플러스인데요. 저는 건성이라 엄청 가벼운 수분 앰플은 뭐라고 해야 되지? 바르긴 발랐는데 금방 날아가 버리는 느낌? 그렇다고 흡수가 더딘 제품은 귀찮아. 뭔지 아시죠? 근데 이 나인위시스 수분 앰플은 제형 자체만 보면 살짝 단단한 젤 제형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손으로 펴발라주면 그렇게 그렇게 부드럽고 촉촉하게 펴발릴 수가 없어. 그리고 보통 수분 앰플들이 우리 앰플에 히알루론산 들어갔다 이렇게 광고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나인위시스 앰플에는 그냥 히알루론산이 아니라 이걸 잘게 잘게 쪼개서 흡수가 잘 되게 만든 나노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피부에 수분이라는 밥을 떠먹여주는데 완전 꼭꼭 씹어서 죽으로 주는 느낌? 우리는 그냥 이렇게 넙죽 받아서 날로 먹으면 돼요. 제가 얘가 진짜 빠르게 속수분을 채워준다는 걸 어디서 느꼈냐면, 제가 요즘에 크로스핏을 하는데 이게 운동 강도가 진짜 세요. 토할 정도로 힘든, 뭔지 아시죠? 현기증 나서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힘든데 그렇게 힘들게 운동을 하니까 얼굴에 열이 진짜 미친 듯이 올라오거든요. 그 상태로 샤워를 하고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열감이 확 올랐다가 식으면서 피부 속에 수분이 쫙 빠진 느낌. 진짜 피부가 버석버석해지거든요. 근데 이 상태가 되면 건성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피부가 조금만 움직여도 주름 갈 것 같고 뭔가 근질근질 건조하고 불편해요. 딱 요때 이 나인위시스 앰플을 발라주시면 이 속수분이 빠르게 싹 채워지면서 진짜 피부가 무슨 사막에서 오아시스 만난 것처럼 싹 진정이 돼. 그리고 그 속수분 채워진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진짜 그런 가벼운 앰플들은 바르자마자 날아가잖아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얘는 진짜 그 수분감이 계속 유지가 돼. 그냥 얘 발라주면 내가 너 피부 속수분은 책임져 줄게 이러고 딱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리고 저는 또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진짜 오늘은 피부가 너무 자극받았다, 열이 너무 올랐다 하는 날에는 모델링 팩에 물을 조금 덜 넣고 이 앰플을 대신 넣어서 올려줍니다.
그러면 진짜 에스테틱보다 더 좋아. 그냥 물로만 모델링 팩을 했을 때랑 수분이 채워지는 정도가 진짜 체감이 될 정도로 달라요. 이게 얼마나 피부 속 수분을 확실히 채워주는지 아직도 감이 잘 안 오는 밀물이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객관적인 숫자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앰플 딱 한 번만 사용해도 백삼십이 점 일이 퍼센트 더 빠르게 보습이 되고요. 또 더 깊이 들어가. 얼만큼? 백팔십오 점 칠오 퍼센트만큼. 아, 숫자 어렵다 어려워. 이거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쓴 거에서 신뢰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제가 나인위시스 담당자였으면 약간 살짝 이렇게 반올림 해가지고 숫자 더 커 보이게 할 법도 한데 참 정직해. 뭐 어쨌든 이렇게 좋은 앰플 저만 좋다고 찬양을 하는 게 아니라 작년 여름 출시한 이후로 벌써 올리브영에서 삼관왕이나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제 회사 담당자 진아님 있죠. 진아님이 튀셔가지고 제가 막 광고에도 진아님 피부에 안 맞으면 절대 좋다고 말씀을 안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가 피부 타입이 진짜 달라요. 저는 완전 건성이고 진아님은 좀 지성이신데 진아님이 다른 수분 앰플 썼을 때는 좀 뒤집어졌었는데 이 앰플은 너무 좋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진아님 성격상 말을 안 하면 안 했지 좋다고 얘기하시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뭐 어쨌든 그만큼 좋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좋은 이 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나노 플러스가 지금 올리브영에서 원 플러스 원을 한대요. 이렇게 원 플러스 원 더블 기획 세트를 판매 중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올영세일 기간에는 한정 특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대요. 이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진짜 미친 거 아닌가요? 저 처음에 이거 가격 듣고 이게 맞냐, 이거 잘못 온 거 같다, 이렇게 팔아서 남는 게 있냐고 여쭤볼 정도로 정말 역대급 가격이라서 아, 이건 빨리 우리 밀물이한테 알려줘야 된다 이러고 들고 왔거든요. 진짜 가격 너무 저렴하니까 날도 더워졌겠다. 가볍고 산뜻하지만 속수분은 제대로 잡아주는 그런 앰플 찾고 있었던 분들은 이거 진짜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어찌됐든 광고 영상이잖아요. 광고 영상인데도 여기까지 봐준 우리 밀물이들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무려 스무 분한테 이 제품 드리고 있거든요. 구독자 이벤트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꼭 참여하고 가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